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지난 십오일 제주도 동산교회에서는 선거관리위원회가 모여서 여러 가지 의견을 논의하는 중에 말하자면 사월 삼십일까지 우리가 후보들의 활동이 제한됩니다. 어디 가서 얼굴을 내밀고 설교를 한다든가 또 광고를 한다든가 이런 걸 할 수 없도록 참가하는 것까지는 아마 허용이 된 것 같습니다만은 그동안 조용히 있다 말고 이렇게 또 갑자기 나오는 내용 안에 그동안에 또 하나 멋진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삼진아웃이라는 삼진아웃. 좋습니다. 삼진아웃, 주의, 경고, 그리고 탈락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 말씀 붙이고 싶은 말씀은 삼진아웃을 당할 사람이 후보가 아니라 선거관리위원장과 서기 이런 분들이 삼진아웃이 아니라 이미 퇴출됐어야 할 대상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누가 누구를 삼진아웃 시키느냐, 에? 교단의 위상을 추락시키고 선거판을 난장판으로 만들었던 사람들이 누구를 주의를 하고 경고를 하며 누구를 탈락시킨다고 이런 것을 만들고서는 누구를 겁박하려는가. 선거관리위원장이 묻겠습니다. 과연 백십 회 총회를 난장판으로 만든 당사자가 선거관리위원장을 안 하겠다 이렇게 말해놓고 그리고 선거관리위원장이라고 나서서 어떤 부정선거를 또 획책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삼진아웃을 하겠다. 조심하십시오. 약속한 대로 선거관리위원장을 안 하시는 것이 목사님이시죠. 목사에 대한 신뢰를 더 이상 떨어뜨리고 우리 교단의 위상을 추락시키는 그런 목사가 되어서는 안 된다 생각하고, 그런 분이 선거관리위원장을 했을 때 백십일 회 총회가 얼마나 또 아, 소란할까. 이걸 막기 위해서 저는 선거관리위원장 교회로 찾아가서 한번 따져볼 참입니다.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그 장로님들, 권사님들, 그 교회 성도들 모두 앞에서 당신 교회 목사가 선거관리위원장인데 총회장 때 이러이러한 부정을 저질렀다 폭로해도 좋겠다면 삼진아웃이고 뭐 해볼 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어, 장로신문 맨 뒷면에 전면 광고로 어, 우리 증경총회장님들께서 여성 강도사에 대한 반대 성명을 내주셨어요. 그리고 그 앞면에 보면은 또 장로회에서 안재건 장로가 동의제청했다 그러면서 총회에 무슨 대책위원회를 만든다 그러고는 여성 강도사에 대해서 어, 지면을 하려 하면서 반대한다 하는 광고가 나왔습니다. 참 존경받아야 할 우리 증경총회장들, 그리고 우리 교단을 이끌어가는 장로님들, 그렇게 할 일이 없으십니까? 아니, 부정선거가 일어나서 지금 여러 사람이 우리 교단에 대한 정말 실망을 넘어 분노를 일으키면서 총대로 나오지 않겠다, 또 임원에 안 나가고 싶다, 뭐 이렇게 말하는 상황에서 부정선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하시고 그저 여성들, 그 약한 여성들 강도사를 시키겠다, 않겠다, 시키겠다, 않겠다 갖고 장난을 쳐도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이쯤에서 그만하시죠. 우리 교단은 지금 다른 교단에서 뭐 하면은 한참 욕하다가 나중에 뒷북을 칩니다. 응? 지금까지 쭉 그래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성 강도사 이거 안 된다 하는 바람에 여성들은 다 아, 타교단으로 갔고요. 또 목사 정년 그 뭐 이렇게 그냥 사명감을 가지고 말리시지 않습니까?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부정선거를 막을 수 있는 방침을 한번 나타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부정선거가 그냥 대낮에, 백주 대낮에 충현교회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증경총회장에 와서 대접받으니까 아무 소리 못하고 앉아 계시던 여러분, 성명서 낼 돈 가지고요 부정선거 막는데 앞장서세요. 왜 벙어리 개처럼 그런 소리 한마디도 못하시고 어떻게 총회 어른이라는 분들이 그런 강도사 옷이 그거나 붙들고 늘어지고 한두 해입니까? 그런 거는 현장에 있는 목사한테 맡기세요. 그리고 어른답게 제대로 지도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좀 무례하다 싶을 정도라도 말씀드린 것은 우리 교단은 부정선거가 심각합니다. 선거관리위원장이, 총회장이, 임원들이 앞장서서 법을 무시하고 부정선거를 저질렀는데 어른들이 한마디도 안 하시고 쓸데없이 무슨 여성 강도사 이런 것만 갖고 뭐 그게 저 신문에 오단 아니 전면 광고 낼 그렇게 그냥 준비한 일입니까?
누가 그것 때문에 뭐 그 여자들 와서 몇 번 데모하는 거 그거까지 본체만 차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하기 싫으면 그걸 신문 광고를 내면서까지 해야 할 무슨 특별한 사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어른들은 정말 우리 교단의 이 썩어져가는 교단, 무너져가는 교단을 살리기 위해서 부정선거부터 막아주시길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이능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